이번 영상 주제는 단타꾼의 하루인데 주식시장에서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일기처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장이 좋을 땐 단타보다는 스윙이 몇 배 이상 수익이 발생하지만 황금선 아래의 시장에서는 단타가 최고이기 때문에 단타로만 대응하고 있습니다. 단타는 손절에 대한 판단이 빠르신 분들이 아니라면 정말 힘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다 싶을 때 손절에 대한 판단이 없으면 돈이 쌓이기는커녕 십만 원 여러 번 잘 벌다가도 한 방에 백만 원 잃고 이런 악순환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저에게는 단타가 그냥 직업처럼 안정적이지만 이 과정까지 많은 연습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단타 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영상에서 습관처럼 말하는 것들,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럼 단타꾼의 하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침에 일어나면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면 해외 증시에 그렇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엄청난 폭락이 아닌 이상은 어차피 단타 치는데 그렇게 큰 영향은 없기 때문에 그냥 여덟 시부터 나스닥 지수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뭐 얼마나 하락하고 얼마나 올랐는지 이 정도만 참고로 해주시면 되고, 오르면은 괜찮은데 크게만 내리지 않는다면 단타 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일어나서 나스닥 선물을 체크하면서 그 전날에 분류해 놓았던 종목들을 살펴봅니다. 분류해 놓은 종목들이 여러 개 있을 텐데 아침부터 바쁠 필요가 없습니다. 좀 쉬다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장전 시간에 거래해서 물량이 얼마나 쌓였는지, 매수가 많은지 매도가 많은지 이 정도만 체크해 주다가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동시호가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그것만 잠깐 잠깐 계속 체크를 해주다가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봅니다. 어차피 장 시작 오 분 전에는 알 수가 없으니까 오 분 전까지 보고 있던 종목들을 하나씩 살펴보다가 이제 오 분부터 집중을 합니다. 오 분부터 동시호가가 좀 괜찮은지, 시간의 거래보다 움직임이 좋은지, 종목을 여러 개 분류를 해놓았다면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모든 종목을 매매할 수 없으니까 내가 이 종목에서 단타는 무조건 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종목을 세 개까지 선별을 해야 됩니다.
세 개까지 필요가 없다면 단 한 가지라도 잘 선정한다면 한 가지에서만 집중을 하셔도 됩니다. 단 한 가지에 집중할 때는 그 한 가지의 종목이 확실한 변동이 나타날 것 같은 종목을 선정하셔야 됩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상한가를 갔을 때 상한가 그 다음날 시초가가 갭이 뜰 때 약간 눌리고 그 시초가를 회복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상한가 종목에서 많이 나옵니다. 시초가를 회복하면 잠깐이라도 시세를 주기 때문에 상한가 종목과 상한가 종목이 필요 없다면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주식을 주목하시면 됩니다. 금요일 시장에서는 씨젠이 가장 주목받았습니다. 그 전까지 한진칼이 주목을 받다가 여기서 바톤 터치를 했는데 이제 씨젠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압도적으로 일 위가 나왔으며 여기에 신고가까지 뚫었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에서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씨젠 한 종목만 펼쳐놓고선 매매를 준비해도 괜찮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여러가지 종목이 있다고 전부 펼쳐놓고 보다가는 이 한 종목도 제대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이 종목은 오늘 좀 고점을 뚫어줄 것 같다, 시세가 좀 나오거나 변동성이 있겠다, 이런 종목들을 일 순위로 분류를 해서 매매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전날에 분류해 놓은 종목에서 관심 종목이 아예 없거나 종목을 찾기 힘들다면 당일 찾아도 상관없습니다. 당일 주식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 화면이 있는데 뭐 거래대금 상에도 괜찮지만 거래량 급증 화면과 브이아이 화면, 저는 이 화면들을 가장 많이 이용합니다. 씨젠같이 볼만한 종목이 있다면 장 시작하고 무리해서 종목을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이 종목들을 찾아다니다가 이게 눌림이 나온 다음에 순식간에 회복을 해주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종목이 있을 경우에는 종목을 억지로 찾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장중에 어떤 종목이 브이아이가 걸리고 어떤 종목이 오르는지만 체크를 할 뿐, 단타라면 매매할 때는 소수의 종목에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가지 보고 있다가 그 여러가지를 주문 넣어서 전부 다 수익이 난다면 그것보다 좋을 순 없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레몬, 씨젠, 제이엔티씨 이 세 개의 종목을 보고 있, 있다고 쳤을 때 한 종목에서도 장 초반에 집중한다면 워낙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호가창에 집중하더라도 다른 종목을 볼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종목에서 세 개의 종목까지 보는데 어떻게 살펴보냐면 메인을, 메인을 이렇게 두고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종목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다음에 메인을 이렇게 봅니다. 메인은 차트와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물론 이런 것들도 다 차트를 따로 펼쳐 놓을 수는 있지만 저는 일 순위로 보고 있는 종목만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가창을 보면서 집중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 두 개의 종목도 약간 눌렸다가 시초가를 회복해 줄 때 그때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아니면 첫 번째 종목이 워낙 변동성이 크거나 이렇게 씨젠처럼 주목을 받을 재료가 뜬다면 두 번째, 세 번째 종목 다 필요 없고 한 가지 종목에서만 집중합니다. 근데 그 전날에 정말 사고 싶은, 사고 싶었던 종목이었다면 이 종목에 집중을 시켜놓고 시초가에 주문을 넣거나 아니면 빠르게 체결을 시킨 다음에 이거를 닫아버리고 이 종목에서만 집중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보고 있던 종목들이 많아서 새로운 종목을 찾아 나, 나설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보고, 보고 있고 매매하는 도중에 뭐 이런 종목들이 브이아이가 걸린다 하더라도 볼 시간이 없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브이아이가 걸린 상태에서 재료도 알아야 되고 그전 흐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브이아이가 풀리는 과정에서 호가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것들도 다 파악해서 브이아이가 풀린 다음에 주가가 밀리지 않는지, 밀렸다가 다시 브이아이가 풀린 가격을 회복해 준다든지 이런 거 봐야 될 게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을 새로 찾아 나섰다면은 여기서 집중을 해줄 때 원래 관심 있던 종목이 그새 날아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시선을 뺏기다가 이거 날아가는 거 보면서 좀 잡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또 이걸 보고 있으면 이게 날아갑니다. 두더지 게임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단타꾼은 보고 있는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타는 호가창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장 시작 이후에 어떤 가격을 지켜준다던가 회복을 해준다던가 호가창에서 밀리지 않는다던가 이런 조건들이 있으면 그대로 시장가 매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빠르게 주문을 넣기 위해서 소수의 종목에서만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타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것저것 여러 개 보지 마시고 한 개의 종목에서 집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장 끝나고 종목을 분류하면서 뭐 이거는 어디를 회복해주면 매매, 매매를 하겠다, 뚫어줄 때 매매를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다음날에 거의 대부분 그렇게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타는 다른 종목들에 대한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 제가 시작하고 나서 알람이 많이 울리는데 변동성 완화장치라든지 조건 검색이라든지 뭐 등락률 상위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날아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수익을 못 내고 있으면 괜히 조급해지고 이렇게 많이 오르는 종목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집어가지고 억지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를 제, 제어하고 컨트롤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걸 컨트롤 못하고 뭐 여러 가지 오른다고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잡아서 계획이 없는 매매를 해버린다면 그거는 언젠가는 크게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 초반에 시작하더라도 보고 있던 종목이 있다면 이 종목에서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완전히 추세가 이탈할 때까지. 장 시작하고 나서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씨젠이 장 시작할 때 오만 천 원에 시작해서 오만 천 원부터 한 사만 구천 원까지 빠졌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오만 원을 다시 회복해 줬을 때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부터 오만 원만 생각하고 오만 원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다면은 이 씨젠에서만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오만 원에서 좀 멀리 벗어난다면 뭐 사만 구천이백 원 그러면은 호가가 거의 열여섯 개가 벗어납니다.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그 틈을 이용해서 두 번째 종목, 세 번째 종목, 네 번째 종목까지 이렇게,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런 식으로 종목을 보면서 눌림이 있었거나 움직임이 괜찮은 종목을 또 이 순위로 끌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또 씨젠의 거리가 멀어졌는데 다른 종목을 살펴보다가 랩지노믹스가 마음에 든다 싶으면 이 순위로 끌어와서 씨젠을 이제 보면서 오만 원의 매수 대기를 걸어놓고 이 종목도 집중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이 순위, 일 순위, 이 순위가 내가 원하는 가격에서 멀어져 있다면은 이제 삼 순위 종목도 찾아도 상관없습니다. 지켜보다가 삼 순위 종목이 발견이 되었다 이러면 또 추가를 해놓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부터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장 초반에 이렇게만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세 종목 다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온다면은 과감하게 매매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 순위보다 이 순위가 먼저 신호가 와서 이 순위 종목을 매수했다 쳤을 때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랩지노믹스는 일 순위가 되고 씨젠은 이 순위가 됩니다.
어째 되었든 매수가 된 것에 대한 호가창을 그리고 차트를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씨젠은 이 순위로 밀려나면서 오만 원을 회복해 줄 때만, 그때만 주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둘 다 매수가 된다면 다시 바꿔서 씨젠을 일 순위, 그리고 랩지노믹스를 이 순위, 이런 식으로 먼저 집중할 종목을 메인으로 넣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까지. 근데 세 종목 다 매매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거의 한 종목에서 두 종목을 많이 집중적으로 매매하는데 세 종목을 넘어선다면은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종목은 일 퍼센트만 주는 종목도 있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렇게 오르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종목들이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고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종목이 많아질수록 수익 줄 때 못 먹고 손절 가격을 깰 것 같은데도 손절을 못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 오전장이 훌쩍 지나갑니다. 종목을 보다가 무조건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하고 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전장의 수익이 영 원이라 하더라도 조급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그 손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압박을 받고 빨리 회복을 해야겠다고 생각한다면 그 뒤로 충동적 매매가 이어지면서 그 손실에 대해서 잠깐 잊으시고 최대한 계획적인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오전장이 금방 지나가는데 오전장 내내 단타는 똑같습니다. 보고 있는 종목이 많을수록 이 순위, 삼 순위까지 정해놓고 매수하는 것을 일 순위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종목을 분류해놓고 만약에 에스케이바이오랜드를 매매한다면 이거를 다시 일 순위로 분류를 하고 그리고 나, 다른 종목을 삼 순위로, 그리고 보고 있는 종목이 많지 않다면 억지로 이 순위, 삼 순위 올릴 필요 없습니다. 한 가지 종목에서만 집중하면 되고, 볼만한 종목이 아예 없다, 그렇다 싶으면 그냥 여유롭게 조건 검색이나 변동성 완화 장치나 이런 화면으로 종목을 찾아 나서면 됩니다. 절대 급하게 찾을 필요가 없이 시장에서 나에게 다가와주는 그런 종목을 잡으셔야 됩니다. 종목은 정말 많이 뜨는데 내 원칙대로 대입했을 때 수익을 주는 종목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확실할 것 같을 때만 매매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단타꾼의 종목 선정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 전날에 보고 있던 종목이 많다면 그 종목들에서 집중을 해주면 되고, 가끔씩 거래대금을 체크하면서 시장 주도주, 시장 주도 업종 그런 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부가적인 걸로 수급, 그리고 지수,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중국 증시 이런 거 체크해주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열두 시인 점심시간까지 순식간에 시간이 흘러갑니다. 매매할 종목이 없다면 점심을 느긋하게 먹지만 매매할 종목이 있다면 자리를 비우지 않습니다. 항상 내가 자리를 비우면 급등하는 게 많아서 요즘에 힘들어도 계속 자리를 지키면서 집중해줍니다. 점심 먹고 또 순위를 정해서 매매를 하다 보면 단타꾼의 정규 시장이 종료가 됩니다. 단타는 항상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데 원칙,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매수 자리만, 만약에 매수를 놓쳐버린다면 추격 매수는 하지 않고 그 종목을 버려버리거나 다시 잠잠할 때 기회를 노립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알아서 수익이 찾아와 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같은 단타라 하더라도 여유가 있는 사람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손실 없이 무적매매를 할 수 있는 것도 원칙과 여유, 손절에 대한 대응 때문입니다. 단타랑 친하지 않으신 분들은 말을 쉽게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단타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원하는 자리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제가 유튜브 메뉴에 원칙 메뉴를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아직 영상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매주마다 원칙에 대한 영상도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